thank you 안녕하세요. 조아름이에있 김성자 원장입니다. 아, 제가 중간에 손님이 와가지고 또 머리를 하다가 스톱을 했습니다. 음, 음, 제가 아까 촬영한 거는 이 네이프 라인 이 부분 드라이하는 거 촬영을 했는데 그 부분은 그냥 제가 어, 설명 없이 그냥 어, 일단 촬영부터 했어요. 조금 설명을 드리자 하면 그 지난번에 제가 올렸던 그 드라이하는 방법 중에 처음이 구체적으로 설명드린 게 이제 생머리 드라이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거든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생머리 같은 경우는 꾸준히 이렇게 드라이 롤이 끝까지 이렇게 한꺼번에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<laughs> 이결 따라서 드라이 롤 따라서 드라이가 계속 따라가는 것이라서 제가 중요한 포인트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드라이 롤에 한쪽 부분이 닿고 한쪽 부분은 이 뜨거운 바람이 나갈 수 있는 그런 구멍을 열어놔야 된다라는 것이 포인트였어요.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드라이 한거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 컬을 잡는 건 쪼, 쪼, 조금 다른 거거든요. 이 웨이브를 잡는다는 거는 꼭좀 강한 어떤 자극이 필요해요. 외부적인 자극이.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, 어, 제가 드라이 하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살짝 이렇게 막아서 열을 주고 뗐다가 주고 뗐다 이렇게를 반복하면서 그 부분이 <laughs> 텐션도 들어가고 컬이 강하게 잡힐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하는 그러한 어 기법을 쓰게 됩니다. 어 사실 저는 이제 나이가 있고 또또 또 살집이 좀 있고 이래서 제일 중요한 게 슬림한 모습을 보여야 돼요. 슬림한 라인의 어떤 그 헤어 라인이 나오지 않으면. 이렇게 부해 보이거든요. 그럼 더 이, 안 그래도 이 체격이 있는데, 거기에 드라이해서 모발까지도 이렇게 부해, 부해져 버리면, 어, 좀, 뭐라 그럴까요? 돼지가 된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, 일단 끝에 웨이브는 잡되, 이 뿌리 부분이 살면 안 돼요. 이 부분이 슬림하게 드라이가 되어야지, 어, 시각적으로 제가 아직 살집이 있지만 어깨가 좀 벌어져 있지만 또 이렇게 슬림한 느낌을 좀 살려서 긴머리 헤어스타일을 제가 조금 그나마 좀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제가 어 드라이를 할때 끝부분을 바깥마름을 이렇게 하면서 뿌리를 절대 절대 살리지 않았어요 뿌리를 살리지 않고 드라이를 계속해서 하고 이 윗부분도 제가 어, 드라이 계속 하시는 거 보면 알겠지만 여기서부터 뿌리를 살려서 이렇게 이렇게 컬링을 잡아서 스타일링을 하는 것이 아니고 반대로 이렇게 바깥, 밖으로 이렇게 이 제가 지금 아주 심한 곱슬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곱슬이 심한데도 불구하고 어, 그 곱슬을 피는데 뿌리에 넣어서 롤을 넣어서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시컬이 나와요 시컬이 나와버리면 어떻게 될까요? 볼륨감이 생기죠. 그럼 저는 이 얼굴도 통통하고, 이 살집도 있고, 이런데, 더 이렇게 보여요. 제가 미스 코리아 뭐 대회 나가는 사람도 아니고, 그렇다고 생머리 하기에는 조금, 음 초라해 보이는 것도 있고, 이래서 제가 컬을 조금 잡고 있는데, 어, 안으로 강한 컬을 위해서 제가 밖으로 강한 컬을 잡아서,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빼거든요. 그렇게 해서 모든, 어 스타일링을 다 완성을 하면, 그, 것이, 뿌리는 살지 않으면서 끝부분만 자연스럽게 안으로 말리는 그런 효과들을 낼수 있고, 저처럼 이렇게 몸집이 있거나 얼굴 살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슬림한 어, 롱 헤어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는 어떤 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, 어, 일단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, 나머지 또 손님 오시기 전에 제가 <laughs> 마무리로 제 머리를 드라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Do this to me.